할렐루야. 오늘은 봉독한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나사렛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씀 위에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볼티모어의 한 호텔에 허름한 복장의 중년 남성이 들러섰습니다. 그는 하루 쉬어 가자고 룸이 있느냐고 그 호텔 데스크에서 물어보았습니다. 그 호텔에서는 그 허름한 복장의 중년 남성이 자기네 호텔에 머물면 호텔의 위선이 깎인다고 생각을 해서 룸이 풀로 찼기 때문에 available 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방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중년 남성이 할 수 없다며 다른 어, 호텔로 가는데 호텔이 다 차서 허름한 여관에 묵게 됐습니다. 그러자 그 볼티모어의 그 작은 마을에 이상한 저녁에 이상한 소문이 돌게 됐습니다. 그게 뭐냐면 당시 부통령이었던 제퍼슨 부통령이, 토마스 제퍼슨 부통령이 그 마을 어느 여관에 머물러 계신다고 하는 소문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거절했던 그 호텔 사장 귀에 그 이야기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 호텔에 머물러고자 들어왔던 그 허름한 사람이, 중년 남성이 토마스 제퍼슨 부통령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 사장이 깜짝 놀라면서 지배인을 그 여관으로 보내면서 그 부통령에게 이렇게 말을 전했습니다. 부통령을 알아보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가장 좋은 호텔방을 준비해 놓았으니 짐을 옮겨 가시지요. 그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그 제퍼슨 부통령은 단호하게 거절하면서 행색이 초라하고 힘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무시당하는 호텔이라면 부통령도 그 호텔을 거절하겠습니다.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에 보면 이와 같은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는 그 과정에서 하루는 빌립이, 빌립이 다른 제자 안드레와 베드로의 전도를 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그리고 빌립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나서 자기의 친한 친구 나다나엘에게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 모세가 율법에 기록했고 여러 선지자들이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 내가 만났다는 거예요. 그것을 자기 친구 나다나엘에게 전도했더니 나다나엘이 하는 말이 나사렛에 무슨 선한 이가 나겠느냐? 아니, 나사렛이라고 하는 저 깡촌에서 어떻게 메시아, 어떻게 그리스도가 그곳에서 태어나겠느냐 하면서 무시했다는 거예요. 그 빌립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다나엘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나름대로의 정당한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구약에 예언된 그 말씀에 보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아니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나냐면 나사렛이 아니고 바로 베들레헴이었다는 거예요. 베들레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나사렛에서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나겠느냐? 그렇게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나사렛이란 동네가 이름 없는 시골 동네였다는 겁니다. 비록 예수님이 메시아가 태어날 것을 예루살렘, 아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미가 오 장 이 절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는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나사렛이라고 하는 지역은 저 깡촌이었다는, 깡촌. 예? 이름 없는 시골 동네였다는 거잖아요. 당시 갈릴리 지역은 이방인들과 함께 살면서 교역도 하고 이 교제도 하였던 관계로 이 교양도 없고 멋없는 사투리를 쓰고 그리고 멸시받는 지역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지역에서 어떻게 구약 성경에 있는 메시아가 그리스도께서 그곳에서 태어날 수 있겠느냐? 역사학자였던 요세푸스, 요세푸스도 이 글에 등장하지 않을 정도로 무시했던 그 지역, 그런 곳에서 메시아가 나왔다는 말에 나다나엘은 어이없이 하면서 조롱 섞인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속담에 말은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서울로 보내라. 교육 인프라가 구성되어 있는, 그래서 이 교육을 시키려면 이 사람은 서울로 보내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도 모든 것 중심지인 예루살렘에서 인물이 나고 메시아가 난다는 생각을 가졌다는 거. 어디서? 예루살렘에서. 성경은 베들레헴이라고 했지만 많은 사람들 머릿속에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나느냐? 수도, 유명한 지역, 바로 예루살렘에서 태어날 것이다. 그렇게 믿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 나사렛 출신, 그것도 목수의 아들. 그리고 예수님도 목수 출신이잖아요. 그러니 그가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건 도저히, 도저히 믿지 못하겠다. 인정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러자 할 수 없었던 빌립은 그러면 한번 가보자. 한번 가보자. 와보라. 그래, 네 말에도 일리가 있다. 그렇게 생각할지라도 그러면 나를 따라서 한번 가보자는 거야. 예수님께. 네가 직접 만나보라는 거예요. 나다나엘이 그 빌립의 이야기를 듣고 빌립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왜 빌립을 따라갈까요? 나다나엘이 나사렛? 야, 그 시골 깡촌에서 어떻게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거야? 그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나다나엘이 자기의 친구 빌립이 그럼 한번 가서 만나보자. 와보라. 그러니까 두말 않고 나다나엘이 따라갔다는 거잖아요. 그거 왜 따라갔느냐면 첫째로 빌립의 말에 자신감과 확신이 있기 때문에 따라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다른 사람에게 알려줄 때 확신을 가지고 내가 믿는 그거 확신을 가지고 그것을 자신감 있게 이야기한다면 듣는 사람이 그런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전하는 사람이 자기도 믿지 못하면서 전하는 말은 자신감이 없고 확신이 없잖아요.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듣는 사람도 긴가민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성경에 보면 이 사람은 이 자신감과 확신을 가지고 증거하기 때문에 나다나엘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두 번째는 빌립이 평소에 나다나엘에게 믿음을 주었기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친구가, 친구가 평상시에 거짓말을 안 하고 진실된 말을 하고 그 사람 말은, 어? 그 사람 말은 믿을 수 있다. 그 사람 말은 진리에 가깝다. 그렇게 평소에 느끼고 확신을 가졌다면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이 평소에 그의 신앙생활, 그의 일반적인 생활, 사생활 이런 것들을 나다나엘에게 보여주면서 빌립은 착한 사람, 빌립은 확실한 사람, 빌립은 믿을 수 있는 사람, 거짓이 없는 사람, 이것을 평소에 봐왔기 때문에 빌립이 그럼 한번 가서 만나보자 할 때 두말 않고 나다나엘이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평소의 삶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내가 세상에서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살아갈 때 진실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서 내가 참된 삶을 살아간다면 내 삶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당신이 믿는 예수라면 나도 믿겠다고, 당신이 가는 천국이라면 나도 가겠다고, 그렇게 인정을 받는 삶이라고 하면 우리가 어떤 말을 증거하든지 어떤 예수를 증거하든지 믿고 의지하고 따라온다는 거예요. 전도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힘은 말하는 사람의 삶, 생활, 본을 보여줘. 본을. 만나보면 알 것이니 한번 가보자는 빌립에 따라 나다나엘이 예수님께로 다가갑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그 나다나엘, 예수님을 만나고 하는 말씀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임금입니다.
바로 고백하잖아요. 예? 빌립의 말을 듣고 따라갔어요. 따라가서 예수님을 만나가 보니 와, 이분은 정말로 메시아구나. 이분은 정말로 그리스도구나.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분이 이스라엘의 임금이구나. 바로 고백하잖아요. 예수님은 그 나다나엘에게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 바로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가 정말 메시아인가? 정말 요셉의 아들, 그 목수의 아들, 그 보잘것없는 목수의 아들, 아니 목수의 출신이 있던 이 예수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인가 하는 거예요. 이방인의 갈릴리 지역 나사렛에서 나왔고 나사렛 목수의 아들로 알려진 그 예수가 과연 하나님의 아들일까? 오늘 본문에 빌립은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라고 증거하고 있지만 나다나엘은 나사렛 예수 무슨 선한 것이 거기서 날 수 있겠느냐 거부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장차 올 메시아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었어요. 메시아가 오면 정치적 속박에서 해방시키고 다윗의 영광을 회복시켜 줄 것이를 저들은 믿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고통당하고 지금 우리가 억압당하고 지금 종살이하고 있는 로마의 속국이 된 나라를 잃어버린 우리 가운데 메시아가 온다고 하면 반드시 정치적으로 자유를 줄 것이고 잃어버렸던 그 옛날 다윗의 영광이 회복되리라. 누구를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해방할 것이다. 그러므로 메시아로 오시는 분은 강력한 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오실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다윗의 영광을 회복할 것이라고 저들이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사렛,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세상 사람들은 믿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메시아가 나사렛과 같은 빈민촌에서 올 수도 없고 거기다가 목수의 아들이 메시아가 될 수도 없고 많은 사람들이 요셉의 아들 그 예수를 믿지도 못하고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을 방문해서 회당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때 예수님의 소문이 널리 퍼졌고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었을 때 예수는 이사야에 나오는 그 메시아의 예언의 말씀을 읽으신 후에 오늘 이 말씀이 응하셨다는 거예요. 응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곧 메시아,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말씀대로 내가 내가 바로 그 메시아라는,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메시아가 바로 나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그 나사렛 가서 자기 고향에 가서 자기가 자라난 곳에 그렇게 회당에서 가르치고 증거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나사렛 사람들은 와, 메시아가 우리 마을에서 났구나. 우리 마을에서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태어났구나 하고서 환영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분을 영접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배척했다는 거예요. 저가 메시아라고? 아니, 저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자라는 걸 다 봤는데, 그리고 메시아라고 이야기하는 예수, 지금 그 형제들과 그 어머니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데, 그러면서 메시아를 믿지 못한다는 거, 환영하지 못하고 배척했다는 거잖아요. 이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형제들과 누이들과 누이들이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나중에 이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했어요? 네? 끌고 가가지고 예수님을 끌고 가서 낭떠러지게 해서 밀어서 떨어뜨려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자기 동네에서 난 메시아인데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 그곳에서 자라나셨는데 마을 사람들은, 동네 사람들은 믿지 못하고 도리어 예수님을 낭떠러지게 끌고 가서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사렛에서 어떤 선한, 선한 사람이 나오겠냐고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기록한 요한은, 요한이 전한 것은 날 수도 없다고 하는 나사렛 예수가 바로 성경의 구약에서 이야기하는 메시아, 우리를 구원할 그 메시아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본문에서 몇 사람을 통해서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데, 첫째로 빌립의 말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빌립의 말을 통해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따랐던 빌립은 얼마간 예수님과 생활을 해본 결과 이분이 과연 예수구나. 아, 이분이 과연 메시아구나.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구나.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자기 친구 나다나엘에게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예? 모세가 율법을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우리가 만났다는, 모세가 기록한 그 메시아를 내가 만났다는 거, 우리가 만났다는 거예요. 그러니 가보자는 거예요. 그가 바로 예수라는 거예요. 목수의 아들, 목수이신 그 예수라고 빌립이 정확하게 증거하는 거예요. 많은 선지자들이 오리라 오리라 한 그 메시아가 바로 이 예수다. 그러니까 빌립은 이 사실을 확신하고 메시아를 강하게 자기 친구에게 전도하는 거잖아요. 전도는 무엇보다도 믿음의 확신한 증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보여주어라. 자기가 경험했던, 빌립이 경험했던, 내가 만났던 예수, 내가 체험한 예수를 내가 정확하게 확실한 증거로 전파하고 보여주는 거예요. 두 번째, 빌립의 친구인 나다를 통해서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빌립의 말을 들은 나다나엘은 단도직입적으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나다나엘 이 말은 정말 솔직한 말. 그래서 예수님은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러니까 나다나엘 예수님을 만난 후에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당신은 임금이로소이다. 만나보고 나니까 자기가 만난 예수가 정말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냥 고백하는 거잖아요. 의심에 솔직했던 만큼 신앙 고백도 솔직할 수밖에 없다. 간사한 것이 없다고 그러죠. 간사한 것이. 이스라엘 사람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고 고백할 때 나다나엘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왜 예수님이 그를 보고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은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냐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너를 보았노라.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다는 이 말이 뭐냐면, 그때 당시 햇빛이 내려질 때 무화과나무, 무성한 그 무화과나무 그늘 밑에서 쉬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쉴 때 그냥 무조건 쉬는 것이 아니라 그 그늘 아래서 랍비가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가르쳐주고 이스라엘 전통을 가르쳐주고 믿음의 사람들에서 가르쳐주고, 그리고 그 무화과 나무 그늘 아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 전통이거든요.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 나다나엘은 그 오실 메시아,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거기서 기도하고 거기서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meditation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자기에게 힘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 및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묵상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즉시 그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임금이로서이다. 바로 고백하는 거예요. 평소의 생활이 평소의 생활이 경건한 생활을 나다나엘이 했다는 거잖아요. 그 나다나엘이 예수를 믿지 않고 나사렛에서 어떤 선한 이가 나 무시했지만 예수님을 만나보고 나서 그대로 고백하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예수님 스스로 자신이 메시아임을 증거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오십 절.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이 시점이 이것이 어디서 나오는 말씀이냐면 야곱이 외삼촌 집으로 도망할 때 그가 베델에서 누워서 잠을 잘 때 어? 꿈을 꾸잖아요. 환상을 보잖아요. 그게 뭐냐면 하늘문이 열리고 천사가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하면서 하나님이 보좌의 가운데 계신 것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해 주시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천사가, 천사가 오르락 인자 위에, 이 말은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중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사에는 천사들이 중보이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중보자가 되어 주신다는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우리는 하늘과 땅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담대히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나사렛 예수, 목수 출신이었던, 목수의 아들이었던 그 보잘것없는 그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자라신 그 예수님이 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그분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는 거예요. 목수의 아들. 정말 그가 초라하고 어리석어 보이고 힘이 없어 보였을지라도 그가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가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네로 황제가 로마 시내를 불사르고 그 책임을 기독교인들에게 전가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였습니까?
기독교 신앙은 참으로 작아 보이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서, 그냥 속절없이, 예? 속절없이 얼마나 많은 사람 핍박을 당하면서 죽어갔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면 불쌍하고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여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일본의 기독교가 처음 들어갔을 때 기독교 신앙으로 죽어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예? 바닷가에 십자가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예수 고백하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 다 잡아서, 예? 십자가에 달아놓고 물이 들어오면, 바닷물이 들어오면 그 물에 휩쓸려 가지고 그 물에 잠겨서 다 죽게 만들었어요. 그때 예수님은 침묵하셨다는 거예요. 침묵하시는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주님, 당신은 주님이십니다 하고 기꺼이 순교의 제물이 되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하나님 이 가운데서 어찌 침묵하십니까? 침묵하시는 하나님, 그 침묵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배교하는 역사도 있었거든요. 그러니 이 침묵하시는 하나님 나사렛 예수, 약한 것 같지만 강하고 강한 것 같지만 약해 보이는 세상 사람들이 보면 그런 거예요. 기독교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통령도, 한국의 대통령도 목사들을 모아놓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하나님도 얻지 못한다. 하나님도 막을 수 없는 것이다. 이런 망발을 했잖아요. 거기에 모여있는 목사들은 뭡니까? 하나님을 이렇게 모욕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모독하고 하나님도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는 꼼짝 못한다. 이따위 막말을 하는 그 대통령 앞에서 어찌 고개를 숙이고 있는 거예요. 또 어느 교회 목사가, 큰 교회 목사가 설교하면서 설교 시간에 유행가 다섯 곡을 불렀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소문이 나게 되니까 이제 많은 교회에서 또 비판도 하고 그러니까 그 교회에서 이야기하기를 많은 사람들이 그 목사님의 그 유행가 들으러 교회 온다고. 그 유행가 들으러 교회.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아니 유행가 들으러 교회를 가다니요. 또 어느 이어서 하는 말이, 아니 목사님이 유행가 부르는 거에 은혜 받았대잖아요. 어? 은혜 받았다는데, 아니 유행가 듣고 트로트 가요 듣고 목사가 가요 부르는 거 설교 시간에 노래하는 거, 세상적인 노래하는 거 은혜 받았다? 거기에 구원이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복음이에요? 아니, 하나님의 복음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 상황에서 비, 이와 비슷하지 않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발전한 기술 문명 가운데 기독교 신앙은 참으로 초라하기 짝이 없는 것 같아 보여요. 과학 문명 시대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어리석은 인간이, 어리석은 인간, 불쌍한 인간처럼 보입니다. 보잘것없어 보이는 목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 하나님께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하나님 그 무시당했던 예수가 하늘문을 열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된다. 과연 오늘 우리는 사회 강한 힘 앞에서 무시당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일 수도 있고, 우리의 기도, 우리의 작은 헌신, 우리의 작은 섬김, 우리의 작은 이 전도에 미련한 것이 이 사회를 움직일 수 있고 역사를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깨닫는 거예요. 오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약한 것 같지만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가, 부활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나사렛 예수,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참으로 우리의 왕, 우리의 임금이심을 우리 입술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